어, 우리가 이제 어디에 있느냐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어, 뭐 그게 이제 뭐 테마주에 있으면은 뭐 테마주에 있는지 아니면은 이제 방산 쪽에 있는지. 어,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흐름이 계속, 어, 방산주 쪽에 되게 강한 흐름을 보이다가 이제 오늘 그 부분이 좀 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세 수혜주에서 관세 피해주로, 어, 수급이 이제 대거 이동하는 흐름을 보였고, 오늘 방산 쪽 같은 경우는 거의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이티에프가 급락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있으신 부분이, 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정말 특히 삼성전자에서 오랫동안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하이닉스도 아마 오랫동안 좀 고전하실 텐데, 어, 저 역시도 하이닉스를 갖다가 이제 십팔만 원 정도에 요번에 이제 매수를 갖다가 한 부분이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제 오늘 이제 십구만 오천 원 정도에 이제 마감을 갖다 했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 한 반 정도 일부 좀 매도를 갖다가 하고 나머지를 갖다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 도대체 이번에는 이제 어디 정도를 갖다가 이제 목표로, 어, 하는 게 좋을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 말씀을 드리고, 아울러 이제 업종별로 우리가 이제 지금 이렇게 좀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또 어떻게 전략을 짜가는 게 좋을지 그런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공략주로 말씀드린 부분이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일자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처음 말씀드린 그런 일자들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가장 좀 특이한 점은, 어, 엘아이지 넥스원 삼 회 돼 있고 알테오젠 칠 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테크윙도 육 회 돼 있으니까 제가 이제 그동안 여러분들께 이제 공략주로 저는 이제 주로, 어, 제가 모르는 주식을 갖다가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잘 알고 이미 분석이 끝난 주식을, 어, 타이밍을 이제 적재적소에 여러 번 여러분들께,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이 이제, 어, 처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주로 말씀을 드릴 때가 십칠만 원이었고 고가가 이제 사십일만 구천오백 원, 어, 불과 이제 한 이틀 전에 어젠가? 아, 이틀 전에 고점이 나왔죠. 어, 그래서 이제, 어, 백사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일곱 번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테크윙도, 어, 여섯 번, 그리고 넥스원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던 시점이 첫 번째는 이제, 어, 구월 달이에요. 작년 구월 달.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십오 년 일월 달. 그러니까 보시면, 어, 되게 좀 매매를 좀 무겁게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막 올라가는 것 같다가, 어, 쫓아 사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적절하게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공교롭게 또 이제 그 말씀을 갖다가 드릴 때가, 어, 바닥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 일월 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어, 제 커뮤니티에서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사월 이십오만 원에 한 구백 분 정도 있는 분들께, 어, 엘아이지 넥스원을 갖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뒤로, 어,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 제가 잘 아는 종목을 이미 이제 분석이 끝나고 엘아이지 넥스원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워낙 어 많이 강조를 했기 때문에 가장 성장성이 좋은 그런 방산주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그런 주식만 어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그런 회사만 잘 트레이딩을 해도 충분히 수익을 잘 낼 수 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어 단기 매수, 단타 그런 부분을 갖다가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단타 작은 종목을 하다 보면 보통 그렇죠. 작은 종목은 장중에 순식간에 휙 오르고, 그리고 그때 만약에 내가 이 주식을 갖다 못 팔았다. 그러면 이게 이제 가격이 한참 내려와 있죠. 그래서 그 가격이 어 아예 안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확 오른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어 고점에 팔 수 있는 게 아니죠. 뭐 보통 이제 이 선에 팔고 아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아쉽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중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 끝까지, 그러니까 그 어떤 시그널까지 그냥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저도 지금 이제 보유를 갖다 하고 있는데 어 그 부분은 이제 언제 매도를 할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오늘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펩트론이 결국 수익률은 지금 제일 좋았습니다. 어, 고가가 지금 십구만 원까지 갔는데 어, 지금 수익, 상승률 보면은 백칠십오 퍼센트 나와 있고요. 카페이십사도 이제 이 회, 한화오션도 삼 회. 그러니까 보시면 어, 성장주, 제가 잘 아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계속 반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대 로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막 오를 때 막 얘기를 갖다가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앞에서 보셨던 엘아이지 넥스원을 갖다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때는 이제 현대 로템은 이제 진행을 안 했었고, 보시면은 음, 결국은 성장성이 좋은 주식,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이 올해 기껏 해봤자 한 뭐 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까? 그런데 어, 아시다시피 지금 뭐 두 배 이상 오른 주식들이 많습니다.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하이닉스는 제가 타이밍을 갖다가 워낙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하이닉스를 어, 이제 이 당시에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아, 이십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폭락을 했을 때 제가 이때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바로 이 서울경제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제가 어, 십오만 원에 매수를 갖다가 하면서 요거는 매도를 이십만 원에 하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갖다가 드렸는데 정말 육 일 만에 이십만 원에 갔어요. 그래서 육 일 만에 삼십 퍼센트가 나온 거죠. 시가총액 이 위 하는 그런 대형주에서. 이때도 이제 그 모건 스탠리 그 리포트 때문에 하이닉스가 이제 다시 제자리로 왔을 때 제가 또 이제 십오만 원에서 또 이십만 원에 팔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것도 이제 되게 비교적 짧은 시간에 상승이 왔습니다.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하이닉스가 좀 오래 걸렸어요. 이번에는 오래 걸렸는데 대형주는 그래요. 일단 음, 조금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뭐 소형주나 뭐 테마주를 하더라도 사실 그런 주식을 갖다가 백 퍼센트 그것만 한 종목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정말 크게 한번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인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좀 어, 굵직하고 좀 든든한 주식으로 가져가고, 그리고 이제, 어, 계좌에서 자산 중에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재미를 위해서, 어, 그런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뭐 방산주 그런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뭐 바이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잘 이 당시에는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이제 보로노이 시가총액이 이제 이조 정도 하는 그런, 어, 대형 바이오 회사인데, 이제 이 주식도 제가 이제 뭐 칠만 오천 원에 이때 말씀을 드려서, 어, 이 주식도 이제 한 두 배 그렇게 상승을 했죠. 어, 이제 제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방에서 제가 이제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 이게 짧게도 타이밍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날 제가 이제 그 다음 날 시초가부터 해서 전일가 이하로 해서 제가 아침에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어, 말씀을 드렸고, 어, 불과 이제 한 사 일 만에, 어, 수익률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대형주에서, 대형 바이오에서 이렇게 해서 십오만 원에 제가 이제 차익 실현을 갖다가 아이디어를 갖다가 드렸고 공유를 해드렸고, 어, 불과 이제 한 이틀 전에도 뭐 현대 마린솔루션, 에이치디 현대 마린, 이것도 이제 시가총액이 한 칠조 정도 하는 종목이죠. 어, 이 종목하고 이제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도 한 이틀, 하루 그렇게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이렇게 상승률이 나왔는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그거예요. 뭐 물론 이제, 어, 소형주처럼 뭐 이제 정책주, 대선주 그런 것처럼, 어, 매수를 해서 막 순식간에 확 튀어오르고, 아, 이거 저렇게 올랐는데 나도 저기에 좀, 어, 근데 이제 나는 이제 미리 팔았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먹고 팔았는데 한 이십 퍼센트 오르면은 환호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온전히 상승을 갖다가 향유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크게 불안하지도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 물론 이제 그렇게, 어, 좀 가벼운 주식도 재미삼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포트폴리오의 기본은 좀 굵직한 종목으로, 어, 가는 그런 어떤 투자 습관을 갖다가 기르셔야지, 여러분이 사실 뭐 대부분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한 뭐 오십 대, 육십 대 뭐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노후 자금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후 자금을 갖다가 좀 안정적으로 내가 어떻게 지속적으로 좀 불릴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갖다가 어, 저하고 함께 좀 고민을 하시면서 솔루션을 갖다가 찾는, 어, 그런 부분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주요 일정 및 체크 포인트, 이제 이 내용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가 이제 당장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과 중국이 이제 이 일째 협상을 갖다가 진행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싹 바뀌었습니다. 이 정도로 어, 서로가 이렇게 타협을 갖다가 좀 극적으로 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오늘 발표가 딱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그냥 서로 그냥 이렇게 어, 얼굴 대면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한번 잘해보자 그 정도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러니까 서로가 되게 좀 많이 어, 쪼렸다, 긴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뭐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뭐 백오십 퍼센트에서 뭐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네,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협상을 갖다가 진행을 하는 부분이 앞으로 이제 이런 갈등이나 그런 부분이 좀, 어, 빨리 끝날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상대적으로 그동안 좀 이렇게, 어, 미중 무역 그런 갈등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눌려있던 부분, 어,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업종들이 한동안은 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오늘 어쨌든지 방산주 쪽이 오늘 급락을 갖다가 한 배경은 이제 인도 파키스탄 휴전 이제 이런 부분도 그렇고, 또 이제, 어, 십오 일에 이제 푸틴과 젤렌스키가 이제 젤렌스키가 기다린다고 그랬죠, 그렇죠? 십오 일에 만나겠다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두 개의 전쟁이 어쨌건 갈등이 좀 완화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방산주가 어쨌건 실적은 계속 무섭게 놀랍게 성장을 하고 있지만, 어, 모멘텀 두 개가 약간 좀 소멸됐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MSCI 이제 분기 리뷰가 일단 십삼 일 내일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화시스템과 삼양식품이 일단 편입됐고, 이 부분은 이제 그 전에 다 예상이 됐기 때문에 주가에도 반영이 좀 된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기술주에 대해서는 이제 이십팔 일 엔비디아 실적이 좀 중요한데, 어, 이제 저도 이제 하이닉스를 갖다가 보유하고 있는 측면에서, 어, 과연 이십팔 일까지 엔비디아 실적까지 보고 매도를 갖다가 해야 될지, 어, 아니면 요번에도 적절히, 어, 가격을 갖다가 보고 어느 시점에 차익 실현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은 저도 좀 고민 중인데 그 부분은 제가 또 주의해서, 어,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통위는 뭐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일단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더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십 일에 이제 ASCO가 있죠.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결국 항암제 쪽에서는 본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늘 아시다시피 이제 바이오가 최근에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알테오젠도 많이 흘러내렸고. 그런데 결국은 이제, 어, 장 초반에 그런 부분 이슈가 됐었잖아요. 트럼프가 결국은 팔십 퍼센트 약가 인하, 어, 이런 부분에 이제 서명을 했다는 부분이 바이오 쪽에 대해서, 어, 투심을 갖다가 위축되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조건이 있죠. 결국 조건이 오래된 약이에요. 오래된 약. 그렇죠? 오래된 약.
그리고 두 번째는 바이오시밀러가 없는 거. 요렇게 두 가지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으로 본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신약에 대한 그런 니즈가 높아질 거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신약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되거든요. 오래된 약도 아니고, 네, 바이오시밀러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의 그런 신약과 관련된 기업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바이오텍, 또 그리고 이제 어쨌건 뭐 라이센스, 뭐 기술 이전 그쪽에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약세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삼십 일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보니까 오늘 수급이 일부 종목들은 좀 유입이 됐던데, 어, 이제 바닥을 갖다가 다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정을 통해서 이런 키워드, 결국 이런 부분이 어떤 시장의 흐름, 거시경제를 갖다가 있는 흐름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저하고 또 체크를 갖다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시장을 갖다가 보시는 안목이 좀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자, 업종별로 한번 좀 제가 오늘은 좀 이렇게 많이 이게 좀 뒤바뀐 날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딱 보시면 명암이 좀 극명하죠, 그렇죠? 그동안 많이 오른 쪽, 또 그동안 지지부진하고 많이 빠진 쪽, 그런 쪽이죠, 그렇죠? 어, 방산 쪽이 오늘 가장 큰 폭으로 빠졌고요. 조선도 이제 방산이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조선도 이제 흔들렸고, 어, 그리고 이제 케이팝도 어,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화장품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바이오는 이제 어쨌건 오늘 그 서명에 대한 부분이 있겠죠. 반면에 이제 반도체가 날았고요. 특히 이제 삼성전자 오 퍼센트, 그리고 하이닉스가 지금 시간 외로 보니까 어, 꽤 많이 오르더라고요. 한 사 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렇게 오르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시간 외로에서 오히려 한 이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간 외가 아니고 이제 애프터마켓이죠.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인 흐름 보이고 있고, 네, 이런 쪽들, 그러니까 그동안에 관세로 좀 이렇게, 어, 소외받던 업종이 상승을 보이고, 어, 내일도 좀 강세를 갖다 보일 그럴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그러면은 업종별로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방산은 어떨까요? 여러분 이제 사실 우리나라의 원톱이라고 그러면 사실 방산이죠. 이거는 사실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폭으로 올랐고 실적도 가장 놀랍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원래 작년에 올해 실적을 갖다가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많으면 일조 사천억 정도 이익이 날 것 같다. 한화 에어로가, 한화 에어로가, 어, 한 일조 이천억에서 일조 사천억 정도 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지금 나오는 건 한 이 점 오조 나올 것 같죠? 이 점 오에서 삼 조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배 나온단 말이죠. 엘아이지 넥스원도 한 칠십 퍼센트 많이 나왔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한 칠십 퍼센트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지금 이쪽은 실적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조정이 우리가 또 앞에서 이제 제가 잡아드렸던 그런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현대로템이나 그런 시점이 또 오고 있는 걸로 봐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의 약세를 어쨌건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힌트는 제가 뭐 앞으로 계속 드리겠지만 어, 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또 저하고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조선 같은 경우도 사실 뭐 모멘텀이 가장 좋은데 일단 오늘의 하락은 어, 일단 뭐 그 부분이죠, 그렇죠? 네, 관세를 갖다가 파격적으로 일단 어떤 합의를 갖다 했다는 부분. 그래서 어, 약세가 조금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어, 뭐 이, 이 부분에서 V자 반등이 나올 그럴 가능성보다는 약간 좀 흐름이 좀 둔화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팝 쪽은 사실 뭐 영향이 별로 크진 않죠, 그렇죠? 다만 이제 어, 관세 프리라는 장점으로 해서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방산을 제외하면 오늘 단점은 별로 없어요, 그렇죠? 오히려, 오히려 이제 이쪽보다는 어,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엠엠이나 오히려 그런 쪽이 오늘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그 부분은 우리가 어, 실제로 방산 같은 경우에 전쟁 두 개가, 분쟁 두 개가 전쟁 하나, 분쟁 하나가 이제 어제 마-, 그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인도 파키스탄하고 그리고 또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우크라이나 그 부분이 이제 해결될 기미가 보였다는 거 악재 말고는 조선도 사실, 어, 이렇다 할 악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케이팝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덩달아 빠진 감이 있죠. 화장품도 최근에 잘 나오다가 이제 오늘 좀 한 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약세가 계속 지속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진행이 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 큰 폭의 약세가 나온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그럼 만약에 이제 내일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 그러면, 그러면 저가 매수를 이 중에서 이제 어떤 업종에 어떤 종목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도 지금 보고 있는 쪽이 있습니다. 아, 이쪽은 내일, 어, 만약에 장중에 좀 약세를 보인다 그러면은, 어, 내일 한번 낙주 매매를 해볼 만하겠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업종이 있고, 어, 그 부분은 뭐 제가 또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시간에도 강하고 뭐 이제 이런 쪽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뭐 나스닥 선물이나 그런 부분이 오늘 장중에 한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오늘 또 시간외로 반영되고 또 내일 또 강세로 나올 수 있겠죠. 반대로 이제 보면은 내일 또 만약에 장중에 좀 상승폭이 크다 그러면 우리가 또 일부 또 차익 실현 관점에서 볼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갖다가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그거죠. 제가 한 이십오 년 정도, 그러니까, 어, 이천 년 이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십오 년 정도, 한 이십 년은 증권회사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한 오 년 정도는 증권회사에서 은퇴하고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결국 제가 한 처음에 주식 투자를 할 때 한 십 년 정도는 주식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공부도 되게 많이 하고 증권회사에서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의 대형 증권회사에서 뭐 가장 핵심적인 부서에 있었기 때문에 뭐 얼마나 뭐 많이 배우고 경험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한 십 년 정도 주식을 갖다가 종목을 갖다가 찾는 시각을 갖다가 이렇게 막 키워가면서 했는데 어, 결국 중요한 거는 내 계좌의 돈이 얼마나 늘어나나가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결국 시장을 갖다가 어느 정도 선제 대응을 갖다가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결국 어, 좀 느끼게 됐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 소라게 전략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시장을 갖다가 이제 어쨌건 주식 투자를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선물 옵션을 갖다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 시장이 좀 이렇게 어떤 약세로 전환되는 그런 징후를 어, 보는 그런 시그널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사실 미리 좀 종목들을 갖다가 확 줄이고 비중을 줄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손절을 갖다가 사실 안 한다는 그런 원칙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더 좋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종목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일정 부분 손실을 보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봤을 때 이 종목이 되게 빨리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일종의 약간 좀 교체를 하는 부분이 괜찮을 것 같다. 그럴 때가 아니면 사실 웬만하면 어, 손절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다 종목을 갖다가 실패 없이 이렇게 투자하는 전략, 이 부분이 결국 어, 텐배거 자산관리, 결국은 내 자산을 갖다가 정말 계속 고수익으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그런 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최근에 시장이 폭락했을 때에도 그래서 뭐 일체의 손절 없이 계속 계속 이제 종목을 갖다 이익 실현하면서 그래서 계속 계좌를 갖다 꾸준히 불려나갔고, 이제 지금 지수가 이제 이천육백이 넘었죠. 제가 이제 어, 지난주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천육백에서 이제 이천육백이십 정도가 저항선인데 지금 봐서는 내일 돌파를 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지금 계속 고를 해야 되느냐, 뭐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지금은 사실 업종별로 되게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지수가 하락한다고 해도 여기서 바로 폭락이 올 것 같지는 않고, 어, 그래서 일단 업종별로 선순환을 갖다가 잘 대응을 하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고, 다만 코스닥이 좀 약간, 어, 좀 지금 더딘 부분은 있죠. 자, 그래서 일단 뭐 여러분 뭐 한 이십오 년 정도 하면서 한 이십 년 정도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어, 이렇게 경험을 갖다가 다양하게 했다는 부분이 아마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뭐 편의점 그 아르바이트를 갖다가 이렇게 우리가 뭐 면접을 갖다 할 때도 당연히 경력을 보잖아요. 여러분도 한 번쯤 이렇게 어, 누군가하고 함께 할 때는 내가 주식을 좀 배우고 싶다 할 때는 아, 그 사람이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 번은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어쨌건 이렇게 어, 차트 기법과 수급 기법, 어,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어, 미리 좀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저하고 함께 공부방에서 함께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런 자료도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